보물지도와 함께하는 누누다이아가 전서버 물량을 확보 중입니다. 믿을 수 있는 안전한 누누다이아를 찾아주세요.
자, 시아 형님 캐릭터 접속을 했고 총 열세 캐릭, 어, 이 형님 계정을 좀 말씀드리자면은 이 형님이 찐으로 변태입니다. 뽑기건들 전부 다 오픈하고 합성은 희귀에서 영웅까지만 어, 티제이 이후의 전설 맡기신다고 하거든요. 말 안 해도 무슨 말인 줄 아시죠, 형들? 자, 일단 자이언티 하나. 자, 시간 관계상 스킵할게요, 형님. 괜찮으시죠? 그럼 뭐 내가 대충 까는 게 아니에요. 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카드 교체 떴습니다. 어, 진리연의 활. 뽑기 전용 축하드립니다. 아, 스킵은 좀 그렇습니까? 자, 일단 요거 확정을 하고, 자, 덱스 하나. 어, 좋습니다. 자, 원거리 치명타 데미지. 원거리 명중 좋아요. 자, 원해피 하나. 자, 컬렉 지렸습니다. 이 뽑기 전용 성물이죠. 개부럽다. 자, 이 형님 캐릭을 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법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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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개 신검. 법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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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 법사입니다. 예. 엄청난 형님이죠. 어. 어, 팔십칠짜리도 두 개 있고, 뭐, 거의 다 팔십 이상이야, 법사가. 예, 그리고 신성검사가 또 아이러니하게도 칠십사 렙이네요. 제가 또, 음. 아, 영웅 한 개는 조금 그런데. 뭐야, 이거. 형님, 이것도 가는 거예요. 시원한 이거? 자, 요거는 성물로 제가 초이스 할게요. 예. 아, 합, 오, 예, 염소 지팡이 하나. 아, 안 나오네. 그냥 기본만 해요, 기본만. 도리미 형님은 당구 치면 안 되겠다. 제가 딱 그 정도 칩니다. 예. 야, 이거 씨, 버그인가, 진짜. 파란 거 일단 하나 나왔고. 야, 이거 안 나오네요.
자, 신비한 거. 어, 저도 쿠션만, 어, 전문으로 쳐요. 쿠션만. 자, 파랭이. 자, 마지막은 녹차. 어, 변신 가봅니다. 아, 이 정도 물량이면은, 아, 씨, 나와야 되는데. 그렇지. 메롱메롱. 아, 드디어 나왔다, 씨. 한 개만 더 뽑자. 한 개만 더. 아, 컬렉이면 엠피, 엠피 흡수입니다. M, 아, M, 엠틱, 엠틱. 자, 성물 한번 가봅시다. 성물. 자, 일단 초따기가 있으면은 그냥 모두 확인으로 가겠습니다. 괜찮으시죠? 아, 씨, 이불에 거. 자, 다 초따기 끼, 껴 있고. 빨간색 하나만. 성물이 뽑기 전용이 별로 없어요. 정신 같은 게임. 자, 라스트. 괜찮아요. 뭐 뽑기 팩에서 안 나왔으면 합성해서 많이 뽑으면 되잖아. 그쵸? 와, 뽑기 전에 또 두 개. 씨. 자, 여기에서는 영 점 오 퍼센트, 영 점 오 퍼센트, 일 퍼센트 확률로 펭귄이랑 눈의 리자드맨 나오거든요. 이 형님 펭귄이 없었어. 자, 처음은 세 개, 두 개씩 열 번 요렇게 가봅니다. 자, 첫 번째. 자, 파란색 세 개. 자, 두 개씩 갈게요. 또 파란색, 또 파란색. 아, 한 개만. 여섯 번 남았습니다. 제발 하나만. 아, 씨부레 개 같은. 아이, 씨부레 진짜 개 거지 같은 게임, 진짜 병신 같은 게임. 고급부터 알겠습니다. 자, 이제 희귀에서 영웅까지 합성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전법으로 갑니다. 삼 전법으로.
요거? 자, 일단 최초 삼 트 실패. 여기서 치면 되죠, 그죠? 자, 두 개 좋다. 한 개 더. 자, 육 에 하나면 나쁘지 않아요. Unique Magician 좋습니다. 아홉 번째 딱, 딱, 딱. 자, 요거 좋다. 좋기만 했네, 그림이. 열두 번째 한 개만 더해. 야, 이거 거의 쳤다. 아니, 병신 같은 게임아, 이런 게 안 치냐 이거. 아, 진짜 개 거지 같은 게임. 자, 마지막 메롱 놀려버리는. 자, 일단 그래도 어 변신 합성은 인사 칠 회 정도는 했습니다. 그죠? 자, 이 트씩 갈게요. 딱, 딱. 자, 오른쪽 좋다. 아, 이 왼쪽이고 오른쪽 말을 하고, 어, 둘 다 좋았는데, 그죠? 이에 일 좋습니다. 예. 딱, 딱. 야, 이거 발키리 꼬시는 거 봐. 어. 자, 여기서 한 개 더 나오면 기분이 째져버리거든. 과연? 자, 이거는 느낌이, 그렇지. 아, 오에 두 개면은 봐. 어. 자, 변신 인형 합쳐가지고 이십 타 안 했는데 세 개 나왔죠? 좋아요. 이거, 아, 겹치지만 않으면 되거든. 그렇지. 일단 안 겹쳐서 꼭, 딱, 딱. 자, 왼쪽, 왼쪽, 왼쪽. 제가 성물 전문인데, 딱, 딱. 자, 오른쪽 좋습니다. 오른쪽. 자, 좋기만 했고요. 보상을 받아봅시다. 자, 티아라 나왔습니다. 티아라 있는 거지? 그치? 자, 다시 두 번. 아, 이렇다니까 병신 같은 게임 진짜. 아씨. 민수 형님 어서 오시고요. 오, 이거 칠 수 있겠다. 뿅! 희망사항이었네. 한 개 나올 때 됐죠? 왼쪽, 오른쪽, 왼쪽. 자, 이제 뜰 때 됐잖아. 자, 거의 쳤지, 이거. 아니, 뭐임. 아. 자, 한 개는 뽑자. 어? 와, 이게 씨불에 맞는 겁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합성으로 총 네 마리. 아니죠. 이거는 확정 보상으로 받았으니까 합성으로 세 마리. 조금 손해본 감은 있네요. 아, 성물은 진짜 나올 법한 게 한 두세 개 있었거든. 아, 조졌네요. 전설은 티제이 이후로 좀 진행을 한다고 하시니까 그때 돼서 다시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